이제 다시 변망한 건가? 그래야지. 그럼 떠나기 전에 난 선장 그리고요. 난니 소설가 밀러. 오 소설가? 아니, 글쟁이였구만. 나난 응. 아, 묻고 싶었던 게 있어. 뭔데? 물고기 자리 얘기 지어낸 거야? 왜 궁금해? 친구한테 들어가면서 나도 정확하게는 몰라 전부 들은 게 아니라서 여기 전설 같은 건가? 어? 비슷해 아이 뭐 전설이 대단한 건가? 그냥 옛날부터 내려온 얘기면 다 전설이지 <목소리> 내가 아주 어렸을 때이 집에 혼자 살던 느린 고만 돌려서 말을 바라본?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건 아마 물고기 자리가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기때문니까야 근데 나는 아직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그냥 그렇게 알고 있는 거지. 상냥 상어, 쪽배, 늙은 오브, 물고기 자리. 저기 있다. 이거 글로 써도 될까? 사월를 맡았던 어부 모든 것을 뺏기고그좀 대단한 거 아니가? 게다가 이늙잡지부터 돌아왔어. 대단 않은 이야기라 해도 상어를 만지 마의 바다 위 그가 봤었던 수평선의 모습이 너무 궁금해 지금 생가쓰고 싶어 내가 사고 괜찮을까 그냥 그래, 마음 써봐 정체실 놓치고 지금 돌아온 어린 집에서 했던 말 로 남겨 다시 한번 여기에.